청소년 주일학교가 현장 예배를 재개했습니다. 청소년 주일학교로 가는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아이들의 행렬이 이어졌고 집회실마다 웃음소리가 가득해 3개월 만에 재회를 실감케 했습니다. 중등부 최은진 리포터가 전합니다.
입구부터 시끌벅적한 이곳은 청소년 주일 학교가 열리는 집회실입니다. 지난 17일 3개월 만에 목사님과 전도사님, 선생님과 친구들이 한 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간격 유지를 지키고 소그룹 모임도 없어 마음껏 교제할 수 없었지만 교회에 왔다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 주일이었습니다.
3달 동안 약간 신앙생활을 잘 지키지 못한 것 같아서 그 3달 전처럼 다시 돌아올 수 있게 기도를 했어요.
친구들을 보면은 너무 교회에 오고 싶다고 오늘 못 온 친구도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와서 보고 싶었던 선생님들이랑 친구들도 보고 이게 예배 공동체에서 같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그 현장 예배의 소중함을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아이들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만날 때 참 아쉬움이 컸었는데 아이들 직접 만나니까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소중하고 귀한 사람, 이렇게 교회 와줘서 정말
고마워요.